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전 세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혼속자라는 그 눈밝은 선지식께서 어, 당신이 깨달으신 바를 이렇게, 어, 사람들에게 이렇게 내보여인, 그러니까 이제 계시, 여, 아, 한문으로는 열개자 보일시자 계시라 그러죠. 열어 보인 그런 어떤 귀중한, 어, 말씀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이 글을 쓰신 분은 혼속이라고요. 예, 이렇게 섞일 혼자, 그 다음에 속, 세속속자, 세속에 섞여 있는 눈 밝은 선지식이다. 자자는 공자, 맹자 할 때처럼 하나를, 도를 깨달아 마친, 마칠 요자죠. 깨달아 마친 사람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잘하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공자, 맹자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저는 혼속이라는 분은 호를 혼속이라 쓰셨는데 제가 뒤에 자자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혼속자께서 당신이 깨달은 바를, 어, 내 보이, 예, 열어 보이신 거죠. 그래서 열개자 열어 보인다 말이죠. 어떻게 하면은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고, 어, 명심견성할 수 있는가? 밝을 명자, 마음심자, 볼견자, 성품성자. 자기 마음을 밝혀서 본래의 면목을 본다, 깨닫는다 하는 명심견성할 수 있는 그런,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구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목명심자라고 합니다. 이거는 한자에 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전에 나오지 않은 거죠. 원래는, 어, 도교 책이라든지 여러분 그, 어, 과거에 도를 닦은 사람들의 어떤 그런 기록들을 보면은 이, 이 피자를 쓰지 않고 이렇게 다들 패자 해가지고 패목, 폐목 명심 이렇게 자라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눈을 닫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써 있는데, 혼속자라는 이 선지식께서는 이거를 폐라는 것은 우리가 닫는다 하면 눈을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다 이렇게 다 감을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조금 청기를 누설하신 거죠. 이렇게 눈을 다 감고 명상에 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명상에 들 때는 어, 팔 부는 여덟 팔자죠. 눈에, 눈을 다 뜬 상태가 시, 열이라 그러면은 십에 열의 팔알은 눈을, 눈꺼풀을 감는다는 뜻이죠. 그리고 눈꺼풀의 이알은 이렇게 지그, 지그시 뜬다는 거죠. 그러니까 눈은 팔 부는 감고 이 부는 뜬다는 그런 뜻으로 이 비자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폐목에 닫는다라는 의미가 눈을 완전히 다 감아가지고 깜깜하게 눈 감고 앉아서 명상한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이 명심이, 제대로 된 명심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눈동자를 이와 같이 팔 부는 감고 이 부는 뜨는 상태로 눈동자, 눈, 눈을 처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눈을 팔 부는 감고 이, 이게 눈목자니까요. 이 부는 떠서 명심, 극한 마음으로 앉아있다 이 말이죠. 명심자는 깊, 깊다 또는 극하다, 극한 마음으로, 깊은 마음으로, 고요한 마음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요한 마음으로 앉아있다. 어디에 앉아있느냐 하면은, 아, 이 두 사람이죠. 이 두 사람은 눈동자를 상징합니다. 여기는 토는 마음 자리를, 중앙무기 토를 뜻하는 겁니다. 에, 다른 말로 현관이요. 미묘한, 미묘한 관문이다. 현관을 다른 말로 불이법문이라 합니다. 둘이 아닌 하나뿐인 진리의, 진리의 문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이 현관을 알려면 눈 밝은 선지식에게 일지점을 얻어야 현관 자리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예, 이 예, 참선 수행법은 아, 묵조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화두 참선이 아니고요. 묵묵하게 에, 이게 고요할 묵자죠. 고요하게 비춰본다는 거죠. 자기의 마음자리를 고요하게 에, 에, 묵조 참선이라 할 수 있겠죠. 묵조선이 묵조선, 묵조선.
묵조선은 현관을 알아야만이 묵조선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누구나 다 묵조선 고독한, 그윽한 마음으로 이렇게 눈은 팔 분은 감고 이분은 떨고 이렇게 묵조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서 제가 옛날에 불교 대학에 들어가서 공부할 적에는 저희들은 이제 이 현관자리를 모를 경우에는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앉아갖고 가부좌 들고 앉아갖고 이 시선을 요 앞에 전방에 까만 물체를 놔놨습니다. 까만 물체를 예, 예, 놔놓고 그거를 이렇게 쳐다보면은, 쳐다보면서 우리, 저는 참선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눈이 팔 분은 감기고 이 분은 떠지게 됩니다. 이게 옛날에 선지식들은 이, 이 현관 자리를 함부로 누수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대용으로 현관을 비록 에, 모르, 모르지만은 이렇게 전방에 한 일 미터 정도 지점에 이 눈을 팔 분은 감고 이 분은 뜨는 그 시선이 떨어지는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까만 물체를 놓고, 또는 뭐 까만 바닥 같은 흰 물체를 놓겠죠. 놓고 이렇게 에, 해가지고 이, 이 참선을 시작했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 비복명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악고정사신이라는 두 번째 구절이죠. 악은 쥔다, 굳게 지어라 이 말이죠. 굳게 지라는 것은 자기 몸에 몸에 흐르는 그런 어떤 기맥이, 이 에너지를 바깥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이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쥔다는 뜻이죠. 자방을 짚고 이렇게 쥐어갖고 무릎 위에 살짝 아, 놓, 놓, 놓는다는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아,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결가부좌 할 때 이렇게 수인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통 참선할 때 이렇게 아랫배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 편의에 따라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 손에, 손끝에 흐르는, 어, 내 몸의 에너지의 기운이 바깥으로 흩어지지 않게 이렇게 하는 것이 악고죠. 그 다음에 정사신하는 고요하게, 그렇게 해가지고 고요하게 자기 주인공, 제가 지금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들으시죠? 어, 듣는 그, 그, 어, 그 주체, 그거를 신이라 그래요. 주인공, 주인, 어, 또는 뭐 기독교에서는 주님, 또 이렇게 표현하죠. 어, 노자님은 곡신, 골짜기의 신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통, 어, 공자 맹자님은 자기 본성, 성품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성선설 이렇게 본성이 선하다 할 때 선, 그 자기 성품을 뜻하는 겁니다. 본래 마음, 본성, 본성을 고요히 생각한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본성 자리를 이렇게 고요히 비춰본다는, 본성을 생각한다는 것은 뒤에 조금 요 악보정사신에 대한 그런 내용이 뒤에 조금 더 언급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주인당 중위, 자기 주인공, 내 몸에 있는 주인공, 뭐, 예, 예, 기독교로 말하면 주님이 되겠죠. 불교로 말하면 부처님이 되고, 아, 천주교로 말하면 천주님이 되는 것이고, 어, 노자의 도교로 말하자면 곡신이 되죠. 골짜기의 신, 신이 되는 것이죠. 그거를 주인, 내 몸에 있는 주인공을 마땅히 가운데 자리에, 본래 있는 자리에 딱 자리하게 한다는 거죠. 에, 주인당 중위를 이해하시려면은, 에, 십자가에, 이, 이 십자가를 하기도 하고, 이, 요게 갈고리를 하면은 부처만자가 되죠. 요 가운데 있는 이 자리가, 아, 중위가 돼요. 가운데 중자, 아, 아, 자리 위자, 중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 참선을 할 때 여기는 눈이라고 해요. 눈이 있고 귀가 있고 코가 있고, 아, 이 위치가 잘못됐습니다. 여기고 눈입니다. 눈, 귀, 코, 입 이래 되죠. 자, 주인공을 중앙자리 하라는 것은 내 마음, 주인공은 자기 본래 마음이죠. 본래 마음을 눈에, 눈으로 가지 않게 하고, 귀로 가지 않게 하고, 코로 가지 않게 하고, 입으로 가지 않게 하는 거죠. 내 마음을, 어, 내 마음을 눈으로, 어, 이렇게 움직인다거나, 눈으로 이 마음이 간다거나, 귀로 간다거나, 입으로 간다거나, 또는 코로 가게 되면은, 코는 향기를 쫓아가지 않습니까? 눈은 이렇게 빛깔을 쫓아가고, 어, 귀는 소리를 쫓아가고, 입은 맛을 쫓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쫓아가는 마음을, 어, 이쪽으로 눈, 귀, 코, 입으로 흩지 말고, 어, 눈, 귀, 코, 입으로 흩어지기 이전에 그, 어, 중앙자리, 그 중위, 이거를 다른 말로 현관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아까 이야기했죠. 현관. 이 현관 자리에다가 딱 마음을, 에, 그 자리에다가 머무른다 이 말입니다. 머무르, 거기에다가 집중을 한다 이거죠. 이건 이제 사마, 사마타, 사마띠 또는 이렇게 집중을 거친다 이 말이죠. 마음을 우리가 좌선할 때 지관좌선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제대로 된 참선을 하려면 이 지관을 쌍수해야 된다면, 처음에는 이 집중하는, 거쳐가서 마음을 집중하는 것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관하는 거. 관에만, 그러니까 위파사나에만 치우쳐도 안 되고, 지혜만 치-, 치우쳐도 안 되고, 이 관이라는 것은 마음속에 일어나는 생각들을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을 관이라고 그러고, 지는 마음이 눈, 귀, 코, 입, 몸에, 아, 오장육부 내지는 몸에, 에, 외부 대상의 색성향 미촉법에 흩어지는 그런 근본 원인이 원흉이라고 여기서는 도적이라고 하죠. 이 도적 쪽으로 흩어지지 않게끔 가운데 자리로 이렇게 집중하는 것을 지라 거친다. 눈에 거치는 게 아니고 귀에 거치는 것도 아니고 코에 거치는 게 아니고 현관에 거친다. 그거를 중이라 한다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게 하면 육적이 눈귀, 육적은 보통 육근이라 그럽니다. 눈, 귀, 코, 혀, 몸, 뜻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 여섯 가지, 이, 요게 중앙자리에 이 본래 마음자리, 마음자리라 그러면은 이 본래 마, 이 마음자리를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마음심자를 이렇게 쓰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쓰다가 아, 이렇게 변형이 됐다 그래요. 그래서 이 마음자리 이외에 다른 거 눈, 귀, 코, 혀, 몸, 신, 안이비설, 신, 그 다음에 뜻, 마음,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이죠. 이 육적이 에, 적군이 아군이 된다는 거죠. 내 가족 식구가 된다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주인 당 중이가 되지 않으면 육적은 육적 노릇을 하는 거죠. 어, 한 나라에 말하자면 임금이 임금 자리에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나라를 정치를 펴면은 신하들이, 육부 신하들이 이렇게 조복을 해가지고 이 나라가 잘 되고 하듯이 이 몸도 하나의 작은 나라와 같습니다. 작은 나라에 이 자기 마음 주인공이 주인 자리에 딱 앉아 있으면은 눈, 귀, 코, 혀, 몸, 뜻이 이렇게 어, 조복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육근이 청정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그렇지 못하고 어, 자기 본래 마음이 마음자리에 있지 못하고 이렇게 눈으로 눈의 세계에 가서 논다든가 귀의 세계에 가서 논다든가 입의 세계, 몸의 세계 또는 생각의 뜻의 세계에 가서 놀게 되면은 마음이 어느 한쪽에 치우치게 된다는 거죠. 치우치게 되면은 결국은 마음이 만약에 풍경을 좋아하면은 이 색깔의 세계에 가서 놀다 보면은 결국은 어, 어, 눈이 왕노릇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마음이 음식을 먹는 맛에 빠지게 되면은 또 입이 또 왕노, 왕노, 입이 왕을 좌지우지. 왜 이 마음, 이 임금이 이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입이라는 이 장관이 아, 먹는 걸 가지고 임금을 살살 꼬시면 임금이 거기 홀딱 빠지기 때문에 결국은 임금이 입의 노예가 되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면은 이런 도적이 된다. 한 나라를 좀먹는 도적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도적이 안 되고 자기 몸이라는 나라를 잘 운영하려면은 이와 같이 비목명심자 악보정가신 주인 당 중의를 해야만이 비로소 내 몸의 육적이, 육근이 청정해진다. 요거는 육적화가인을 다른 이야기만 육근이 청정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음이 눈귀 코역으로 달려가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거를 심해량, 마음이 행, 달려간다. 어디로 달려가느냐? 눈으로 달려가고, 귀로 달려가고, 입으로 달려가고, 몸으로 달려가고, 이 생각으로 달려가는 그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주인 당연 중의하게 되면은 달려가지 않고 이렇게 달려가던 걸 딱 멈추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요, 요까지만 해도 이미 명심, 명심이 가능하다는 거죠. 밝을 명자, 아, 마음심자. 마음을 밝히는 것이 이 정도 하면은 마음이 밝아진다는 거죠. 이게 명심하는 법이 될 수 있는 거죠. 요렇게, 요런 어떤 그런, 에, 묵조의 어떤 참선법을 계속 수행하게 되면은, 아, 아, 견성을 하게 된다는 거죠. 굳이 화두를 들지 않더라도, 이건 화두 드는 법하고는 좀, 조금 다릅니다. 화두선하고는 다릅니다. 묵조선이죠. 묵묵히 비추어 보는 자기 본성 자리를, 어, 중위를, 에, 눈귀, 코혀, 몸의 가운데 자리를 이렇게 에, 지그시 묵묵히 비추어 보는 그런 참선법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명심 견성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요, 요, 요렇게 이제 명심이, 명심의 조건을 갖추는데 조금 더 상세하게 한번 더, 예, 부가적으로 설명합니다. 선악계불사. 그렇게 이르, 이렇게 참선하고 이렇게, 에, 몸의 자세를 이렇게 모든 것을 명심할 수 있는 그런, 어, 조건을 갖추었지만은 사람이 앉아 있으면 이제까지 살아온 그런 습기가 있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서 좋은 생각, 선한 생각도 일어나고 악한 아주 모진 생각도 일어납니다. 선, 선한 생각, 악한 생각이 일어나는데 그 선한 생각, 악한 생각을 따라가지 말고, 여기는 선악을 전부 다 생각하지 말라는 것은 선한 생각이 일어나더라도 아무리 좋은 선한 생각이라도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또 악한 생각은 당연히 따라가지 않아야 되겠죠. 선악계 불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어, 어, 연임금, 순임금 그 십육심법에 보면은 윤집걸중이다 이런 말을 하고, 예. 아, 진실로 어, 그 중을 잡으라 해가지고 이 십육심법의 마지막 구절이 나오는 건데요. 어, 도심유미, 인심유미, 유정유의 윤집걸중인데 이 열여섯 자 이렇게 심법인데 마지막에 진실로 윤자죠. 진실로 그 중을 잡아라 이 말이죠. 선악계 불사라는 것은 윤집걸중하라는 그런 뜻이죠. 중을 잡아라. 선에도 치우치지 말고 악에도 치우치지 말고, 생각이 아무리 좋은 생각이라도 생각이 계속 끊임없이 일어나면은 결국은 그것이 선 쪽으로 치우치기 때문에 생각이라는, 아, 생각이라는 것은 아까 이야기했죠. 육적 가운데에서 안이비설 신의 가운데 의, 의, 의가, 의가 사람 마음속에 있는 이 의가 아, 생각을 주관한다는 거죠. 이 생각이, 생각을 따라가면은 결국은 생각에 노예가 되고 생각에 끄달려가서 주인이 본래 면목이 생각에 매몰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수행 가운데서 눈, 귀, 코, 혀, 몸은 참 나름대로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쉽게 이렇게 다스릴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이 생각을 다스린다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선한 생각, 악한 생각을 전부 다 따라가지 말고 생각이 일어나면 그냥 이렇게 반, 비추어 보라는 거죠. 그거를 이제 아까 이야기한 거 있죠. 지관. 처음에는 거치는 공부죠. 그 다음에는 관하는 공부죠. 알아차리는 공부입니다. 선한 생각이 일어나면은 그걸 알아차리라는 거예요. 따라가지 말고, 어, 이렇게 좋은 생각이 일어나네? 좋은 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일어나네? 남을 도와줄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네? 하는 그런 선, 선한 생각. 과거, 이 선한 생각이 과거에 일어났던 그런 내가, 아, 과거에 일어났던 생각일 수도 있고, 현재 일어나는 생각일 수도 있고, 미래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좋은 일을 해야지 하는 미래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어떤 생각이든 간에 따라가지 말라는 거죠. 그거를 이제 금강경에서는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과거의 마음에도, 과거의 마음에도 이렇게 과거의 마음은 얻을 수 없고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에 어떠한 마, 아, 마음이 일어나든 간에 그거를 에, 불가득을 확실하게 깨달아서 그 선악에 에, 치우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선악, 선악계 불사하면 생각하지 않게 되면 오기조 원신이라. 내 몸에 있는 오기는 오장의 기운이죠. 위장, 뭐 폐장, 뭐 간장, 신장, 뭐 이런 이 오장이 있지 않습니까? 이, 또 지라 있고, 이 오장에는 각기 수화목금토라는 오, 다섯 개의 이 기운이, 이 기본 기운이 있습니다. 그 기운이 원신에 모인다. 본래 자리로 돌아간다 이 말이죠. 이 오장의 기운이 원신에 모여야만이 몸이 이렇게 에, 건강이 회복이 되고 활성화가 되고 신진대사가 굉장히 이렇게 잘 돌아간다 그래요. 그래서 이와 같이 명심하는 이 법만, 이 참선법만 알아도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죠. 이 명, 이것도 이렇게 묵, 묵묵히 비추어 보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조사와 조사들끼리 몰래 전하던 그런 어떤 어, 그런 명상법이라 할 수 있겠죠. 이거는 뭐 말머리를 드, 드는 화두도 아니고 또 다른 거, 뭐 다른 뭐 경전을 본다든지 뭐 다른 거, 뭐 염불 한다든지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서 있는 자리에서 행주자와 어묵동정에서 바로 그냥 어 이렇게 에, 에, 선으로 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참선법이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어, 반백선이라 이렇게 에, 에, 이렇게 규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반백참선이다 이 말이죠. 반백이라는 것은 돌아간다. 이 반백을 붙이면 돌아갈 귀자, 아, 귀선이 돌아갈 귀자. 본래 마음자리로 돌아가는 아, 선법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부-, 이거를 파자 해가지고 반백선이다. 이렇게 혼속자라는 이 선지식께서는 이 반백선을 이와 같이 글자를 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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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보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오기가 원래 본래 자리에 원신의 원래 이, 에, 이, 어떻게 보면 이게 에, 에, 상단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원신이 여기에 조회한다, 모이게 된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렇게 모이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에, 뒷부분으로 방관성 자랑이요 내조 어, 현천진이라. 그래서 방관은 돌이킬 반자 이 말이죠. 돌이켜, 돌이켜, 어, 관은 본, 본다는 뜻이죠. 알아차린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일어나는 선한 생각이든 악한 생각이든 어떤 잡념 망상이든 내 마음속에서 매 순간 일어나는 그런, 어, 이 생각들을 늘 돌이켜 비추어 보-, 보면은 자기 본성이, 자기 본래 마음이, 마음자리가 본래 면목이 저절로 밝아지, 밝을 낭자, 저절로 밝아진다는 거예요. 본래 면목을 회복한다. 그래서 반백한다 이 말이죠. 돌아간다 이 말이죠. 요 붙이면 이렇게 하면 돌아갈 기자 약자가 되죠. 요렇게 방관을 함으로 인해서 본래의 마음을 회복하게 된다. 본래 마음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이것이 없던 것이 본래 있던 것이 이렇게 에, 에, 구름에 가려서 드러나지 않다가 이와 같은 방법으로 참선을 하게 되면은 본래 마음자리를 회복하게 된다. 본래 성품을 회복하게 된다. 아, 쉬운 말로 양심을 회복하게 된다. 양심이 구려, 어, 구름에 가려가지고 욕심적으로 상, 생활하다가 이와 같은, 어, 혼속자의 그런 바-, 반백선을 이, 어, 따라서 수행하다 보니까 본래 면목을 회복하게 된다. 성자랑이 된다라는 거죠. 요걸 한 번 더, 어, 어, 마지막에 또 부가 설명을 했죠. 내조 안으로 좀 비추어 본다. 안으로 뭐를 비추어 볼까요? 아까 이야기했죠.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좋은 생각이든 악한 생각이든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는 이런 생각이든 어떤 종류의 생각이든 일어나는 것을 그 안으로 내 마음에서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이니까 내조가 됩니다. 묵묵히 일어나는 그것을, 어, 비추어 본다는 거죠. 비추어, 어, 보모, 보게 되면은 현 천진이, 천진은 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자기 본성을 뜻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사람마다 부여받은 그런 참된 자기 성품이 있습니다. 그거를 천진이라고 합니다. 천진이 자기 본래 면목이 드러난다. 이거를 이제 아까 아, 요까지는 어, 명심, 명심했다면 요거는 이제 견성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명심하게 되면은 명심하는 그런 어떤 반백선을 하게 되면은 견성, 천진을 천진을 보게 된다, 나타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계묘년 사월 초파일을 맞이해서 여러분에게 어, 수행을 어떻게 해야 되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방법을 초파일 날 여러분에게 조금 어, <laughs> 마음자리 현관을 잘 모르시는 분은 조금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를 잘 이해를 잘 못하시겠지만 그래도 알아들으신 분들은 다 알아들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조사와 조사끼리 또는 아, 선사와 선사들끼리 또는 아, 눈밝은 선지식과 선지식끼리 전하던 그런 어, 최상승 어, 어, 반백선인데, 어, 이 반백선을 제대로 하려면은 여러분들께서 눈밝은 선지식을 찾아서 일지점을 얻으셔야 됩니다. 일지점이라는 것은 이렇게 자기 본래 마음자리 현관을 이렇게 지점을 받아야 된다. 그거를 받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이 말에 이 금방 이 이야기 제가 말씀드린 이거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고 우리가 또 참선을 제대로 할 수 있고 성성적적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성성적적하게 해야만이 제대로 된 이, 이 혼침에 떨어지지 않고 늘 어디 가나 행주자와 어묵동정에 어디 가나 늘, 늘 눈앞에 현재, 바로 현재 이 자리에서 여러분 예수가, 예수님이 이야기했듯이 늘 깨어있는 그런 여러분 자신이 될 수 있고, 늘 깨어있으면 여러분 그것이 곧 해탈이고 어, 열반이 되겠죠. 해탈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 이와 같은 어떤 방법으로 어, 수행을 하게 되면은 굳이 앉아서 부처가 되겠다는, 또 앉아서 내가 도인이 되어 보겠다 이런 것을 앉는 자리 자세에 취하지 않아도 걸어가든 눕든 뭐 자든 뭐 또 일을 하든 뭐 고요히 움직이지 않든 또 말하든 말하지 않든 어떤 음, 스탠스를 취해도 여러분께서 늘 여여한, 아, 여여하고 행복한, 바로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여러분은 즐거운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어, 보여드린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